목요일사주. 안녕하세요. 목요일사주 김목산입니다. 2024년 갑진년 각 일주별 1년운 보고 있습니다. 을묘일주예요. 2024년 갑진년 좋아요. 좋습니다. 자, 신강 신약 보면요. 신강하면 도리어 좀 불리하죠. 군겁 쟁제로 자칫 들어올 여지가 있거든요. 신약하면 반대로 유리하고요. 을묘가 갑진년에는 과연 어떨까요? 먼저 천간, 갑목이 또 들어오죠. 겁재가 신강하면 불리하고 신약하면 괜찮고 중화사주라도 또 괜찮고. 자, 지지 보겠습니다. 진묘가 목기운 반합을 이루는 거예요. 목기운이 또 많아지네요. 쪼개 먹고 나눠 먹고 나한테 뭐 좀 떨어지는 게 있을까? 뭐 이런 의구심도 좀 들 수 있는 해인 거죠. 만약에 목기운이 너무 많다 그러면 더더욱 그럴 거예요. 그러나 군겁 쟁제라도요. 떨어지는 게 있고요. 먹을 게 생기고요. 자존감도 오르는 시기라고 해요. 을목은 진토를 보니까 관대가 되고 갑목은 묘목을 보니까 제왕이 되고 어디 하나 구겨진 데가 없죠. 반듯하다. 의욕적이야. 어깨를 폈어. <laughs> 여기서는 다 가지려고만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같이 먹고 쿨하게 아디오스 하면 되는 거죠. 다만 관건은 계약서 또는 성금 또는 독박의 기운이 들어오는지 아닌지 체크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오각형 이미지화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인구 밀도가 비겁에 엄청 높죠. 진토가 또 정재고요. 먹을 게 생기겠네. 아싸. <laughs> 다만 마치 아이돌 10명 그룹처럼 n분의 1을 하다 보니까 좀 아쉽기도 하죠. 하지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또 너무 뺏기지도 마시고 그 조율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적당한 것이 중요하겠죠. 자, 을묘일주 24년 코멘트 읽어보겠습니다. 1번 신약하면 훨씬 유리하고 2번 신강해도 좋아요. 이걸 굳이 나눴네요. <laughs> 자, 3번 2023년과 다른 컨디션. 23년은 을묘에게는 힘든 해였어요. 묘목 동착은 이 감정적인 소모가 세거든요. 비겁의 사람들이 너무 밉고 힘들고 그렇죠. 그런데 24년이 되면 그 와중에도 좀 봐줄만 하고 또 아, 그럴 수가 있지 뭐 이런 싶은 부분도 생기는 거예요. 훨씬 정신 건강에 낫죠. 4번 같은 말이에요. 경쟁을 해도 그리 아둥바둥하지 않으니 마음이 불안하지 않아요. 네, 말 그대로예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을묘일주 월운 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잖아요. 월운은 조심이라도 바닥치지 않는 거예요. 언제 조심일까요? 2월, 3월, 6월, 8월, 9월, 12월이죠. 욕심만 내려놓으시면 편법적인 것만 아니다 한다면 그리 걸리는 달은 아닌 거예요. 을묘일주 24년 살펴보았습니다.
티타임이라고 해놓고 이렇게 빨리 끝내면 뜨거운 거 마시는 사람은 아직 입도 안 됐는데 어? 벌써 끝낸다고? 버럭? 뭐 그러실 수도 있겠네요. <laughs> 미안. 제가 사과가 좀 빠르거든요. 아, 그래도 한 말씀 드리자면 뭐 길다고 좋은가? 여기 엑기스 다 넣었는데 그러니 천천히 티타임을 음미하시면서 나머지 시간은 창밖도 좀 보시면서 여유를 즐기시면 되죠. 그게 티타임이죠. 티타임에 누가 공부를 해요? 아, 그게 잘못됐네요. 제가 잘못했네요. 부제를 잘못 썼네요. <laughs> 빨리 도망가야겠습니다. 그리고 빨리 돌아오겠습니다. 아, 여기는 목요일사주, 저는 김목산이고요.